칠공팔공 세대의 영혼 그룹들의 특징. 어둠이 짙은 시기는 영혼들의 카르마가 해소되는 시기입니다. 어둠이 짙은 시기는 영혼들의 진화가 빨라지는 시기입니다. 어둠이 짙은 시기는 빛의 씨앗들이 뿌려지는 시기입니다. 지구행성의 빛의 일꾼들의 영혼 그룹들이 대량으로 태어나는 시기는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입니다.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오래된 영혼들이 대규모로 지구 행성에 태어났습니다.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빛의 일꾼들이 대규모로 지구행성에 태어났습니다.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우주적 신분이 높은 영혼들이 지구행성에 태어났습니다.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우주에서 예술계의 거장들이 지구행성에 대규모로 태어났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지구행성에 대규모의 빛이 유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 대중가요와 대중음악 분야에서 빛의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 예술과 학문 분야에 하늘의 빛이 대규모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대중가요에는 하늘의 빛이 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대중가요에는 순수함이 들어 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대중가요에는 낭만이 들어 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대중가요에는 철학이 들어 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음악을 듣고 자란 세대들의 가슴에는 하늘이 살아있으며 공동체 정신이 살아있으며 세상을 향한 낭만이 흐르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에 청년기를 보내고 있는 빛의 일꾼들의 영혼들의 성장을 위해 하늘에서 어둠의 에너지가 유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 년대에 부모 세대가 된 빛의 일꾼들의 분별력을 기르고 빛의 일꾼들 중에 알곡과 쭉정이를 고르기 위해 하늘에서 공급되는 빛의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미래를 열어갈 주인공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웠지만 공동체 정신과 정신이 빛나는 시기였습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지축의 정립 후 물질 문명이 붕괴된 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이곳에서 빛의 씨앗을 꽃피우기로 약속한 세대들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위와 아래를 어우를 수 있으며 어렵고 힘든 시기를 경험한 세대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개인주의 성향이 적으며 희생과 봉사의 가치를 가슴에 품고 있는 세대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이 때를 위해 하늘이 준비한 빛의 축복 속에 성장한 세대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은 의식이 가장 먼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의 의식을 깨우기 위한 하늘의 빛이 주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이 청소년 시기와 함께했던 음악을 통해 당신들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음악들을 들으면서 당신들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음악 속에 심어놓은 상징 코드를 통해 당신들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시절에 하늘이 음악 속에 심어놓은 빛의 씨앗들이 세월의 무게를 이겨내고 세상에 찌든 때가 벗겨지듯 그때 그 음악을 들으면서 하늘 사람들인 당신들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시절에 하늘이 음악 속에 심어놓은 빛의 씨앗들이 흥얼거리는 노랫소리에 맞추어 우연히 길을 가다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이끌려 빛의 일꾼들인 당신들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칠공팔공 세대들의 건승을 빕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일 Udeka.
부는 바람아 너는 나의 힘, 모든 슬픔을 거둬가다오. 광활한 대지에 끝없는 바다에 오 바람이 분다. 가는 구름아 너는 나의 꿈, 높은 저곳에 데려가다오. 푸른 창공으로 영원한 곳으로 오 구름이 간다. 나도 따라서 갈래. 머나먼 저곳으로 나의 꿈을 따라서 멀리 머나먼 곳에. 부는 바람아 너는 나의 힘, 가는 구름아 너는 나의 꿈, 푸른 희망 속에 끝없이 달리는 오 바람과 구름.
나도 따라서 갈래 머나먼 저곳으로 나의 꿈을 따라서 멀리 머나먼 곳에 부는 바람만 너는 나의 힘, 가는 구름만 너는 나의 꿈, 푸른 희망 속에 우리 함께 달린다. 오, 바람과 구름, 오, 바람과 구름, 오, 바람과 구름.